마지막으로 출발 택한 8번을 채웠습니다. 서울 10경주 곧 출발하겠습니다. 혼합 3등급 1400m 경주 서울의 제10경주 시작했습니다. 바깥쪽에 있는 11번 콩나물이 가장 빠르게 출발대를 나섰습니다. 그리고 그 안쪽에서 두 마리 2번 이스트 강적과 7번 에이스K 두 마리가 선두와 2위 자리로 올라섰고 3위로 순위가 내려간 11번 콩나물입니다. 뒤쪽에 있는 4, 5위의 말은 3번 드리마너와 8번 울트라썬더입니다. 큰 차이 없이 선두인 2번 이스트 강적 그리고 최하위권의 1번 나노마신까지 10마리의 말들 큰 접전 없이 큰 차이가 없이 모두 3코너 진입을 앞두고 있습니다. 바깥쪽 11번 콩나물 그리고 안쪽 2번 이스트 강적, 바깥쪽에 있는 11번 콩나물 이번 경주 가장 많은 관심을 받고 있습니다. 직전 8마 신차의 압승을 거둔 바 있는 11번 콩나물 그리고 안쪽에 2번 이스트 강적 2연승 행진을 이어오고 있는 말입니다. 여기에 9번 히어로삭스까지 가세하면서 이렇게 세 마리가 4코너를 돌아서 이제 직선주로를 향하기 시작합니다. 안쪽에 있는 2번 이스트 강적과 바깥쪽 11번 콩나물 그리고 9번 히어로삭스까지 세 마리가 앞선 가운데 그 안쪽에서는 7번 에이스 K와 3번 드리마너의 모습도 보이고 있습니다. 바깥쪽에 있는 11번 콩나물이 앞선 가운데 안쪽과 바깥쪽에서 압박하는 말들, 그러나 11번 콩나물 아직까지 계속해서 여유가 있습니다. 외곽에서는 10번 최고게임과 안쪽 9번 히어로삭스 두 마리가 동반 추입해오고 있고 안쪽 11번 콩나물은 거리차를 계속해서 벌려나갑니다. 외곽에 있는 10번 최고게임이 2위까지 진출했고 그 뒤를 7번 에이스 K까지 11번, 10번 두 마리가 앞섰고 그 뒤를 7번 에이스 K까지 세 마리가 앞섰습니다. 11번 콩나물 그리고 10번 최고게임 여기에 7번 에이스 K까지 세 마리가 앞섰던 혼합 3등급 1400m 경주였습니다. 이미 직선주로 초입 부분부터 여유가 있었습니다. 11번 콩나물 그리고 막판 직선주로 종반 탄력을 보이면서 추입했던 10번 최고게임이 2위까지 올라섰고.